자, 우리 에어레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에어레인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현재 오후 1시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뭐 나스닥이도 미국장이 나스닥, 그 다음에 뭐 다우, S&P 500 할 것 없이 전부 다 미친 듯이 급등을 하면서 드디어 바닥을 찍었는가, 자, 이런 것에 대한 기대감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문제는 지금 갭도 많이 띄우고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밑에서 좀 눌러줬을 때 그때 쌍바닥, 어쨌든 이 지지를 좀 확인하고 들어갈 것인지, 자, 이런 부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중요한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유예 소식이 나왔고, 자, 이제 시작을 했고, 자, 결국에는 트럼프의 이런 관세 전쟁이라든지 이런 발언들이 문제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진행되고 있었던 어떤 이런 탄핵 관련, 자, 탄핵 관련한 이 정치적인 불확실성, 이거는 얼마 전에 해결이 됐고, 자, 관세 관련해 가지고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불확실성이 해결이 되면서 이제 당분간은 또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확실히 지금 붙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이런 타이밍 같은 거, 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 자, 당연한 얘기지만은 모든 종목이 제각각입니다. 자, 모든 종목이 제각각이고 바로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애들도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밑에서 좀 매집을 하다가 치고 올라가는 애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이게 우상향을 계속 해줄지, 아니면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쭉 빠질지, 자, 이런 것들은 제각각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이 분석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본업이 계속 있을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좀 경험치가 부족하신 분들은 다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비중 조절, 자, 비중 조절이랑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포지션으로 매매를 할 것인지, 자, 이 두 가지만 반드시 확실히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에어레인 이 종목도 제가 여기에서 종가 매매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많이 오르고 기회를 많이 줬었고요. 그리고 모아가면, 자, 모아가시게 되면은 굉장히 강력하게 추세 우상향으로 갈 수 있다. 자, 물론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런 단기적인 흔들림이 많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자, 일부 물량들은 계속 끌고 갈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추천드리는 거는 항상 그때그때 인증을 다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3월 11일에 여러분들한테 종가 매매로 에어레인 추천 근거 확실하게 다 찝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시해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뭐 스크린샷 조작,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딱 확인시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클릭하면은 날짜 찍히는 거 확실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 드래그 되는 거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고 싶다, 종가 매매라든지 이 시초가 매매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식으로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정보방이라든지 아니면은 제 영상의 후반부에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라이브 인증, 자, 이런 거 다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있고, 자, 오픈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확인하시고 신뢰가 생긴다, 나도 관심이 생긴다 라고 하셨을 때 저에게 노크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시초가 매매, 자, 오늘은 진행을 못했습니다. 자, 다른 외부 제 일정이 있어가지고, 자, 시초가는 오늘 진행을 못했는데, 자, 매일매일 모든 영상에 자, 후반부에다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자, 언제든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다가 이렇게 종가라고 딱 클릭이 아니고 검색을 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드렸던 거, 자, 리스트가 쭉 나온다라는 거, 자, 쭉 나오고 있고, 제가 항상 성과가 나왔을 때 여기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올려드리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크린샷 찍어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영상으로 영상 안에서 인증했던 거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 오픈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 저 종가 지금 인증한 이 영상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지금 안착을 한 상황이고, 현재 오후 1시 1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16만 주 정도의 지금 이 매수 대기 잔량이 지금 나와 있는데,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는 자, 안정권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아직 안 팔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손절가를 미리미리 잡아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었던 거, 자, 당연히 차트적인 기술적 분석도 있었겠지만은 이 재료 올라갈 수 있는 이 모멘텀이 반드시 강력해야 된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유일, 자, 국내 유일, 여기서부터 벌써 키워드가 나오는 거예요. 자, 국내 유일의 LNG 필수 기체 분리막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자, 그래서 미국의 이제 알래스카 LNG 관련 사업이 진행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고, 관련된 업체들이 지금 호재를 받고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투자 제한 소식에 지금 상승세를 받게 된 것이고, 오늘 상한가까지 걸어 잠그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랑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통화를 했죠. 자, 통화를 했는데 그 안에서 이제 한국의 알래스카 LNG 사업 참여, 자, 이 부분이 또 거론이 되면서 또 화두로 떠올랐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통화 직후에 본인의 SNS에다가 이제 한국의 알래스카 LNG 파이프라인 공동 프로젝트 투자 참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체 분리막이 왜 중요한 것이냐. 자, LNG 정제를 하고 탄소 포집을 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이런 기체 분리막, 자, 기술이 필요한 것인데, 자, LNG를 이제 고품질 연료로 이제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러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질소, 황화수소 등의 다양한 불순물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제거를 하는 기체 분리막 기술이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LNG 사업에서는 굉장히 필수적인 그런 사업인데 이 기술을 국내 유일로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에어레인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은 앞으로 이 호재가 계속 거론이 될 때마다 앞으로 대장급으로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자, 여기가 고점이죠. 여기가 고가권이었어요. 여기가 고가권이고 여기가 최고점이었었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밑에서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다가, 자, 이 앞에 있는 전고 저항 라인을 돌파를 강력하게 하면서 지금 이 라인에서 움직임을 가져갔다. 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여기가 저항대죠. 누가 봐도 저항대인데 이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막히는 흐름이었었는데, 자, 오늘 드디어 강력하게 뚫어냈다라는 것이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한 자리고 중요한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신고가 패턴으로 앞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하게 치고 나가든지, 아니면은 이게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강력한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종목을 뭐 돌파 매매를 하든 아니면은 눌림목 매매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결국에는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것이고 무조건 공략해야 된다. 무조건 공략할 타점이 나오는 건데 당연한 얘기지만은, 자, 이런 최저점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나요? 자, 최저점은 절대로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으로 계속해서 종목을 공략을 할 것이고, 자, 그래도 어떻게 돼서든, 자, 최대한 낮은 구간에서 쌀 때 여러분들이 모아 가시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내가 좀 타점이 필요하다, 아니면은 좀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거, 자, 대응 전략을 미리미리 짜야 된다. 미리미리 짜야 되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본인의 포지션, 어떤 포지션으로 매매를 할 것인지 이거를 확실하게 명확하게 기준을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자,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이 포지션별로 제가 상세하게 대응 전략 자료, 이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수가 계속해서 빠질 때 자, 굉장히 잘 버텨준 종목입니다. 자, 그만큼 힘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지금 1,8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도 쉽지만은 언제든지 급락도 나올 수 있는 자, 변동성이 심한 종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리스크 관리만 잘한다, 리스크 관리만 잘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처럼 기회가 많은 종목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아예 이런 변동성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좀 멘탈이 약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자, 그게 싫다, 그냥 뭐 이런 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의 자, 문자 대응이라도 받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니면은 이제 혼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상세한 타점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은 이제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자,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제 개인 번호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앞에 두 글자, 자, 에어 두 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자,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언제든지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다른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첫 번째, 자, 종가 매매, 제가 종가 매매 드리는 거, 자, 이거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어떤 성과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들, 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뉴스들, 자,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원래 같으면은 이제 매일매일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인증이 자, 뒤에 이어져야 되는데, 자, 오늘은 진행을 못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종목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회가 무궁무진할 거다. 앞으로 이 종목으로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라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매수 타점, 자, 이런 것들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직까지 우리 좋아요 아니면은 구독 한 번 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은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